불빛들로 빛나는 제주의 밤. 그 속에 반짝이는 나의 꿈. 내 집 마련의 꿈. 어른이 되면 뭐든 해낼 수 있을 줄 알았다. 어른이 되고서 새롭게 보이는 것들. 어쩌면 처음부터 막연한 꿈을 꾸었던 건 아닐까.
꿈을 현실로, 당신의 내 집 있는 삶이 함께 빛날 수 있도록 제주형 공공분양주택이 있습니다. 제주형 공공분양주택인 토지임대부 분양주택과 지분적립형 분양주택은 무주택 도민 누구나 초기 비용 걱정 없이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제주특별자치도에서는 토지 매입을, 개발공사에서는 건설 및 주택을 공급을 담당하여 도민의 주거 안정을 도모합니다. 토지임대부 분양주택은 분양가격에 토지 비용을 제외하여 합리적인 가격에 분양받을 수 있는 주택으로 제주시 삼도 이동과 서귀포시 동홍동에 시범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은 분양가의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취득, 거주하면서 최장 삼십 년에 걸쳐 자녀 주택 지분을 분할 취득하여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주택으로 제주시 봉개동과 서귀포시 남원태흥에 시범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삼도 이동 토지임대부 분양주택은 이십삼 년 칠월 토지 매입을 완료, 칠십이 세대를 공급하여 원도심의 청년, 신혼부부 등 젊은 층의 유입을 통해 지역 활성화를 지원하고, 동홍동 토지임대부 분양주택은 이십삼 년 십이월 토지 매입을 시작으로 이십사 년 오월 설계 공모를 시행하여 오십사 세대를 공급합니다. 봉개동 지분적립형 분양주택은 거주 선호지역인 제주시 봉개동에 오십이 세대 규모의 주택을 공급하여 입주계층의 만족도 향상을 도모합니다. 남원태흥 지분적립형 분양주택은 사십팔 세대의 주택을 공급하여 입주계층의 선택의 폭을 넓혀줄 것입니다. 제주형 공공분양주택 공급을 통해 내 집 마련의 기회와 내일에 대한 희망을 줄 수 있도록 주거비 부담을 줄여 합리적인 집, 디자인 특화로 아름다운 집, 고품질 자재로 시공한 안전한 집, 공공이 분양하여 집값을 낮춘 행복한 내 집 마련의 시작. 제주에서 삶, 내 집 있는 삶. 도민의 주거 행복을 키우는 제주형 공공분양주택.